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찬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고린도서 13장 말씀을 함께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매일 말씀 먹고 매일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선생님이 먼저 기도하고 말씀 먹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여 주시고 함께 말씀 먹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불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린도서 13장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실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잔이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오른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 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무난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